뷰티 유튜버 새벽이 향년 삼십 세에 혈액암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아이스크리에이티브 김은하 대표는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빛나고 소중했던 나의 오랜 친구이자 소속 크리에이터 새벽, 이정주님이 오늘 아침 별이 됐다고 적었습니다. 이어 이 슬픔과 황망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. 오랜 투병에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그 용기와 정신 잊지 않겠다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. 또 김 대표는 우리의 새벽, 가는 길 외롭지 않게 기도하겠다. 영원히 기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그곳에선 아프지 말고 훨훨 날아다니길 바라요. 편히 쉬세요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등 애도의 글을 남겼습니다.